김포시를 시작으로 서울 편입 논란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광명이나 과천 같은 접경 도시까지 서울로 편입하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경기도와 도의회를 중심으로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도의회에선 서울시민도 원하지 않고 자칫 경기북도 신설에 걸림돌만 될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박일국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기 지역 도시의 서울 편입 논란이 확산하자 중국 출장 중이던 김동연 지사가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김 지사는 법률과 절차를 무시한 정치적인 주장이라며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아마 총선을 앞두고 갑자기 내던진 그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야말로 정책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오로지 정치 계산수만 남았습니다.
도의회에서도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 시민이 원할지도 의심스럽고 경기북도 신설에만 걸림돌이 될 것이라는 겁니다.
저는 국민의힘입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정당을 초월해서 빠른 시간에 분도를 해야 되는데 불구하고 김포를 비롯한 서울 인근에 있는 시군들이 다 서울로 가겠다 그럽니다. 서울 시민들이 좋아하겠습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끼리 뭉쳐야 됩니다.
하지만 서울과 인접한 광명과 과천 같은 소도시는 총선 이슈로 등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광명시는 좁은 골목길을 두고 서울 금천과 구로구로 나뉘는 지역이 있고 같은 동네 학생들이 한쪽은 경기, 한쪽은 서울로 진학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화번호도 서울 지역번호를 사용하고 사실상 서울을 생활권으로 살고 있는 시민도 적지 않습니다.
쓰레기는 이제 불 틀리지. 금천구나 광명이나 사는 게 한 동네 같아요.
서울대공원이 있는 과천시도 서울 편입 주장이 나오는 지역으로 손꼽힙니다. 최근에는 서울 우면지구 개발로 과천시와 서초구가 바로 접하게 되면서 서초구 편입 주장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과천시는 지난 17대 총선을 전후해 서초구 편입 주장이 나온 바 있지만 선거구 문제 등이 제기되면서 수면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서울과 접한 다른 소도시의 서울 편입과 관련해서도 공무원 정원 감축, 예산 감축 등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는 관측이 많습니다. 한편 도의회에선 민주당이 먼저 공식 논평을 내고 서울 편입 주장에 비판적인 입장을 밝혔고 국민의힘은 의원 연찬회 일정 등을 들어 아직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Btv뉴스 박일국입니다.